이란에서 화폐가치 폭락과 고물가 등 경제난에 항의하는 시위가 확산되자 당국이 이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사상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란 당국이 시위대에 발포를 한다면 미국이 직접 개입해서 구출작전을 펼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하면서 이란 전국이 대혼돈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스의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뉴욕포스트는 현지 시간으로 2일 무장보안군 앞에 홀로 앉아 저항하는 이란 시위대의 모습이 담긴 강렬한 이미지가 중국의 톈안먼, 그러니까 천안문 광장에서의 상징적인 탱크맨 사진과 놀랍도록 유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면서 이는 중동 국가 이란에서 격렬한 반정부 시위가 확산되는 가운데 나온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이어서 이란 언론 매체인 이란 인터내셔널이 입수하여 공개한 영상에는 테헤란의 한 거리에서 한 가운데 검은 옷을 입은 용감한 남성이 고개를 숙인 채 앉아서 오토바이를 탄 경찰의 통행을 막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다면서 해당 영상은 소셜미디어에서 1989년 천안문 시위 당시 탱크 앞에 서 있던 신혼미상의 남성이 찍은 역사적인 저항사진과 비교가 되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이어서 이는 이란이 심각한 경제난, 특히 통화가치 폭락으로 인한 전례 없는 생계 위기에 직면하면서 테헤란을 비롯한 여러 도시에서 폭력적인 소요 사태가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이라면서 2022년 이후 최대 규모의 시위가 벌어지는 동안에 최소 7명이 사망했는데 분노한 시위대는 거리로 쏟아져 나와 독재자에게 죽음을, 하메네이에게 죽음을 같은 반정부 구호를 외쳤다라고 짚었습니다. 실제로 시위대는 이란에서 공포 통치를 하고 있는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를 정면 겨냥하고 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이란의 마수드 페제시키안 대통령은 약 일주일 전 시위 초기에는 보다 화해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최근 며칠 동안 군 당국의 대응은 점점 더 강경해지고 있다면서 확인된 영상에는 2일 새벽까지 경찰서 앞이 불타는 가운데 수십 명이 모여있는 모습이 담겨 있으며 간헐적으로 총성이 울리고 일부는 당국을 향해 부끄럽지도 않느냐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편 경제난에 대한 항의로 시작한 시위는 정권 교체를 요구하는 목소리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시위대 중 다수는 최고 지도자인 아야톨라 세이드 알리 하메네이의 통치를 끝내야 한다고 주장을 했고 일부는 왕정 복귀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28일 수도 테헤란에서 상인들이 시작한 시위는 대학생 등 청년층의 가담으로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위는 미국이 지난 6월 이란의 핵시설 세 곳을 폭격한 이후에 이란 정권에 대한 가장 공개적인 내부 저항이며 2022년 22살 마흐사 아미니가 경찰 구금 중 사망한 이후에 이란에서 발생한 최대 규모의 시위입니다.
이렇게 시위가 격화되고 동시에 희생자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2일 이란에서 확산하는 반정부 시위와 관련해 미국이 개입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새벽 3시께 소셜미디어 트루스소셜에 글을 올려서 이란이 늘 그랬듯 평화 시위대의 발포에 폭력적으로 살해할 경우에 미국은 그들을 구출하러 나설 것이라면서 우리는 완전히 준비된 상태이며 출동할 준비가 됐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자 이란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알리 라리자니 이란 최고 국가안보회의 사무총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글이 올라온 지 약 1시간 뒤에 X에 글을 올려서 트럼프가 내정에 간섭하면 지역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고 미국의 이익을 파괴할 것이라면서 이스라엘 관리들과 트럼프의 입장을 통해 이번 사건의 배경이 명확해졌다. 미국인들은 트럼프가 이 사태를 시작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의 고문이자 과거 수년간 안보위원회 서기장을 역임했던 알리 삼카니도 X에 올린 글에서 이란의 안보에 지나치게 개입하는 모든 세력은 제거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란인들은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부터 가자지구에 이르기까지 미국의 구출 실적을 잘 알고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또한 이란 관리들은 미국이 성급하게 행동에 나설 경우 지역 전체에 더 큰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미국과 이스라엘이 경제난에 항의하는 이란 국민의 집회를 악용해서 폭력 시위를 배후에서 부추기고 있다는 주장으로 읽힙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뉴욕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의 의도는 워싱턴에서 상당한 논의 주제가 되고 있으며 일부 관계자들은 이란이 핵 프로그램을 재건할 경우 철저히 응징하겠다라고 위협하면서도 동시에 이란과 협상을 타결할 수도 있다고 말한 점을 들어서 대통령이 전략적으로 무력 시위를 벌이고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첫 임기 동안 국가안보회의에서 근무를 했고 지난해에는 국방부 대변인을 지냈던 존 울리엇은 트럼프의 메시지가 의미심장한 시기에 게시되었다면서 트럼프는 이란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데 탁월한 재능을 지녔다. 정확히 6년 전 오늘 그가 이란의 최고 테러 지도자인 솔레이마니를 제거했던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1월 3일은 트럼프가 이라크에서 이란의 카셈 술레이마니 장군을 암살한 날입니다. 율리어스는 이어서 이란 지도자들은 트럼프를 건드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의 메시지는 이란 최고 지도자들에게 그런 점을 더 강화시켜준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또한 트럼프 행정부와 가까운 또 다른 두 소식통을 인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2020년 솔레이마니를 암살하고 6월에 이란의 핵시설을 폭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공격할 것이라는 내부적인 기대는 거의 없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수의 미군을 중동에 재배치하고 그 지역에서 또 다른 대규모 지상전을 벌이지 않는 한 이번 발언은 시위대에 대한 수사적인 지지 의사로 비춰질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인플레이션은 현재 진행 중인 시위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면서 공식 국제 환율은 1달러당 42,000 리알이지만 노점상들은 1달러를 약 140만 리알로 평가하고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이어서 해당 가격은 작년 같은 기간 대비 230% 급등한 것으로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48.6%까지 치솟으면서 다른 인기 상품들도 비슷한 폭등세를 보이고 있다면서 이번 시위로 전국적으로 기업, 대학, 관공서가 문을 닫았으며 시위대는 하메네이의 구호에 맞서서 독재자에게 죽음을 이렇게 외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자국 내 어떤 시설에서도 더 이상 우라늄 농축을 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면서 제재 완화를 위해 핵 프로그램 관련 협상에 열려있다는 신호를 서방에 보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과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테헤란의 핵 프로그램 재개를 경고하면서 그런 협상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시위가 확대되면서 이란 정권은 분명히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지난 10년 동안 이슬람 성직자들은 현재 전국 곳곳으로 확산되고 있는 소요 사태보다 규모가 더 크고 더 격렬하며 더 광범위한 시위에 직면했지만 언제나 무자비하게 이를 진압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였다면서 그러나 이번에는 다르다. 지난 18개월 동안 이스라엘이 이란과 그 대리 세력에 가한 제재, 경제적 실정, 그리고 군사적 굴욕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1979년 집권 이후 흔들림 없어 보이던 이 신정체제를 약화시켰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어서 한 주 내내 전국을 뒤흔든 시위에 대응하여 이란 정권은 이례적으로 겸손한 태도를 보이려 애썼다면서 마수드 페제시키안 이란 대통령은 더 나아가 생활비 폭등으로 사회 각계각층의 경제적 고통이 확산된 것에 대해 사실상 사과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텔레그래프는 페제시키안 대통령은 당연히 개혁파 인사이니까 그렇게 대응할 수 있지만 눈여겨볼 점은 고령화되고 점점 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와 가까운 강경파들조차도 이제는 이례적으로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란의 신정체제는 국내적으로도 심각한 압박을 받고 있다면서 동시에 심화되는 물과 전력 위기로 인해 정부는 가혹한 배급제를 시행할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수돗물이 나오지 않고 많은 지역이 암흑 속에 잠겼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대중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필사적인 당국은 가장 억압적인 조치들을 일부 완화했으며 도둑경찰 차량은 거리에서 거의 사라졌고 테헤란의 여성들은 과거보다 훨씬 적은 괴롭힘 없이 히잡을 쓰지 않고 거리를 다닐 수 있게 되었다면서 하지만 이런 양보만으로는 시위를 막기에 충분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정권이 위태롭다고 말하기는 아직 이르다면서 페제시키안 대통령이 사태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해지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텔레그래프는 그러면서 지금으로서는 그의 정부나 더 나아가 이슬람 정권 전체가 임박한 위험에 처했다고 말하는 것은 과장일 것이지만 그 취약성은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다. 이렇게 결론 지었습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